안녕하세요. 소민남매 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에 있는 캡슐에 타고 가고 있는데, 자, 일단 view부터 보여드릴게요.
10m 남았다.
완벽해. 이것이야. 내가 원하는 <laughs> 완벽해.
잘 들고 있어야 돼.
자, 이거. 자, 이제 뒤로 타. 방금 저희 엄마가 보였을 텐데 당신의 기억에서 삭제를 원하신다.
헬스장이잖아. 여기 뭐라고 하는 거야? 산스장. 산에서 운동할 수 있는 기구를 산스장이라고 해가지고
띠용.
아,
김지영이가 네, 오랜만에 여기 산스장에 왔습니다.
와, 기차다.
이제 딱 여기 산스장에 오고
이거는 탈 때 한 30분 걸린대요.
엄마.
뭐 사람들 다 운동하고.
색깔이 뭐뭐 있어?
색깔이 빨간색 내가 봤는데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그리고 저런 무늬
노란색, 파란색.
파랑색.
같은 거 있는 거.
저게 부기호래, 부기호.
저런 거요.
우리는 무슨 색깔 탔죠?
우리는 빨간색 탔죠.
이 옆에도
근데 진짜 바다가 보이니까 너무 좋다.
여기 밑에가 뭘까요? 네, 바로 풀숲입니다. 저기 떨어지면 얼마나 다칠까?
밑에는 또 기차가 다니고 있어.
맞아. 밑에는 기차가 다니고 있다.
이런 위험합니다.
위험하겠지, 김민찬아. 뜨드드드. 바다도 파란색이고 하늘도 파란색이어갖고 뭐가 바다가 뭐가 하늘인지 모르겠어.
저기 지평선이 보이잖아요.
Oh my god, 정말 꿈이야.
자, 여기까지요.
그럼 다음에 TV에서 볼게요. 그럼 모두 모두 안녕. 에헤.